한국은 벌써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제 옷을 보세요. 옷이 너무 두꺼워졌어요. 지금 10월 중순인데 이렇게 춥다는 건 이거는 올해 겨울에 한국은 죽었다는 뜻이에요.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뭐냐면요, 캐나다에 살 때 저의 이웃이었던 형을 만나러 갑니다. 형이 이제 2달 동안 한국을 나와 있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무슨 사연도 좀 많더라고요. 형을 만나가지고 그간 있었던 얘기, 그리고 지금 캐나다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살기 힘들다고 하던데 그런 것도 조금 한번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바지를 샀는데 바지 통이 너무 커. 참 우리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저런 걸 보면 딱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요즘은 더 노골적으로 이렇게 공격하는 것 같아. 이 서로를 같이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은 도대체 없는 건가요, 여러분? 그나저나 저는 합정역에 도착을 했고 지금 현재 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형님이 원래 잘 안 늦으시는데 요즘에 이제 캐나다 시간으로 이제 살고 계시다 보니까 조금 늦으시는 것 같아요. 이 교통체증을 캐나다에서 겪지 못하다가 이제 겪으려니까 시간 계산이 좀 착오가 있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이 개판이에요. 피부도 이렇게 지금 썩창이 돼버렸고 한국에 있는 공영우는 쓸모가 없어집니다. 이 피부도 저를 거부하는 거예요. 한국에 있지 말고 빨리 외국으로 나가라고. 얼굴도 왜 이렇게 많이 붓는지 그냥 안 맞아. Hug hug hug. 캐나다식으로, 캐나다식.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요?
따로 싫어.
와, 근데 형 진짜 얼마만이죠? 형 한국 와서 머리 했어요?
아, 오자마자.
아, 깔끔하네.
아는 형이 미용실 원장이거든. 또 여기식으로 해야지.
여기가 좀 더 싸 아닌가? 비슷한가? 또?
싸게 해주지 그 형은. 아니까.
그쵸.
아,
근데 한국도 형 요새 비싸죠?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똑같 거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팁이 없어서 그렇지.
아, 그니까. 형, 저 요새 피부하고 봐봐요.
예.
아니, 저 캐나다에 있을 때는 아예 얼굴에 뭐가 안 났잖아요.
그치, 하였지. 약간 계곡 같아.
저는 형 캐나다 석회수가 맞나 봐요.
아, 아니야, 캐나다 그렇게 석회수 없어.
아, 그래요?
어.
한국 오니까 피부가 바로 뒤집어져.
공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내가 볼때 공기가 달라서.
모르겠어요. 공기도 있을 수도 있고 일단 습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한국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아니 근데 안 그래도 보니까 토론토는 보니까 지금 뭐 거의 막 한 자릿수더라고요?
이제 겨울 되지, 이제 시작되지. 한 달 뒤면 눈 오지. 아, 아니 온도가 문제가 아니라 흐리고 비 오니까.
그래요? 자, 제주도 갔다. 현무암은 아니긴 한데 냄새도 뭔가, 아, 새그 냄새인가 그냥?
찍어서 타일러 보는 어.
제주도 냄새가 아니구나. 타일러 이런 거 보면 신기하긴 하겠다, 그쵸?
거기는 이제 안 바뀌니까 잘.
거긴 안 바뀌어도 너무 안 바뀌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그냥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겠습니다.
신기한 거 먹어봐.
아, 아니.
아니야?
저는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 뭐 먹지?
한국에 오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야 돼요.
그건 그래. 아, 근데 좀 더워서 그거 <laughs> 땡기긴 하다.
<laughs>
혹시 그 우유 종류 뭐 있어요? 우유는 기본 우유만 있어요. 아, 기본 우유만 있어요? 아.
아, 형.
<laughs>
여기서 저지방 우유 찾으면 안 돼요. 한국에 없어.
저지방 아니라 lactose free가 없더라고.
없어. 한국에 없어.
약 갖고 다녀야겠어.
이건 뭐야? 여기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형.
좋네. 잘 해놨다.
아, 이렇게.
돈 많이 들였네.
아, 근데 이렇게 돈 많이 들여가지고 이게 되나? 아, 여기도 있다. 이게 뭐야?
이건 무슨 방이야?
사려니 숲이네 여기가.
4인 포토존.
아, 내가 뭐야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못 들어갔어 이 숲을.
제가 캐나다에서 어쨌든 1000명을 찍었잖아요.
아, 맞네.
근데 캐나다 얘기로 어쨌든 구독자를 모았잖아요.
그치.
사람들은 캐나다에 관심이 있어서 제 걸 구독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안 나오니까.
근데 캐나다 얘기를 안 하니까 이게 가파르게 decline 되는 거예요.
아, 아 떨어져?
특히 또 이제 워홀이 2년으로 바뀌고 4,000명에서 14,000명으로인가 이렇게 뭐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제가 사실 조금만 더 있었었으면 더 구독자를 올릴 수 있긴 있었죠.
어, 맞아.
왜냐면 그만큼 더 관심도가 올라간 거니까.
그치, 훨씬 많이 또 지원할 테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형 그럼 33만 원이면 되게 싸게 했네요, PT를.
그치. 거의 3분의 1 가격이야, 거기에.
캐나다에서 형 얼마 주고 했죠? PT 할 때 그때? 그 YMCA가 좀 싼 편인 거잖아요.
그때, 그때 반값이었지.
그렇죠?
그래도 한 번 한데 65불? 근데 몸이 장난 아니야, 나 해주는 사람.
엄청 좋아요?
어, 그리고 이래, 어깨가. 이코노미를 탈 수 있을까, 이 사람이? 약간 이런.
아, 그래요? 약질인가? 형, 캐나다는 그 주사기 넣는 통 있어요. 화장실 들어가면 헬스장에 거기다가 회수해가는 거죠.
어, 그치. 이게 오염되면 안 되니까, 다른 사람한테.
쓰레기통에도 보면 주사기 많이 있어요.
이거를 그냥 두고 짓는 거야, 이렇게.
맞네.
부시지 말라 그랬대, 정부에서.
진짜요?
우리가, 우리 옆집의 옆 옆집. 이게 두 채. 이거잖아.
맞는데?
어.
여러분, 제가 살던 집을 이런 식으로 지을 거라고 하네요. 나름 이것도 좀 전통이 있는 집이라서 부수지 말라고 한 건가?
그치, 어, 어.
왜냐면은 여러분, 저희 집이 100년 넘었죠.
100년까지는 안 됐는데 이 집은 아마 오래됐을 거야.
아, 100년까지는 아니에요.
우리 집은 부실 수도 있어. 이 집은.
차라리 원래 밀어버리고 그냥 올려야지 이게 쉬운데, 아니 요새 캐나다에 이제 뭐 이런 정보나 뉴스 이런 거 다 팔로우가 돼 있으니까 뜨는 거 항상 볼 때마다 밑에 댓글에 보면 애들이 그래서 집을 언제 지어? 그래서 집을 언제 지어?
음,
이게 영어로 댓글 엄청 달더라고요.
너무 규제가 심하고 허가가 빨리빨리 안 나니까
아직도 그 집값 때문에 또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그게 집값을 올리는 요인이지 사실은.
그쵸.
근데 그거를 이제 정부가 인식을 하고 빨리 한다고 하긴 하는데
근데 걔네 빨리를 믿을 수가 없어.
빨리 해봤자지 뭐. 그리고 또 비싼 콘도만 지려고 하니까 크게 사실 영향을 안 줘. 뭐 공급은 더 추가될 수 있지만은 렌트 가격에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주진 않아.
그런가? 떨어질 것 같지 않다?
왜냐면 뭐 고급 콘도만 지려고 하니까.
아니 근데 렌트 가격 요새 그러니까 말도 안 되던데 진짜.
3,000불 플러스 utility.
그 3,000불 기준이라는 게 two room, two bed예요?
Two bed.
Two bed 3,000불 기준. 근데 그게 콘도 3,000불?
콘도 3,000불. 근데 플러스 유틸리티까지 하면 3,200 되겠죠.
3,200?
근데 요즘에는 수영장 또 안 넣는 게 유행이래, 콘도에. 이게 maintenance가 비싸면 이제 사람들이 안 오려고 하니까.
와, 캐나다 콘도에 수영장이 없다고? 아, 근데 없는 데도 있긴 하구나.
그래도 한 달에 뭐 수영장 그거 있는 거로 하면은 5, 6만 원 차이는 날 텐데 한 달에.
하긴 그 수영장을 빼고 짐은 무조건 있어야 될 거고.
짐은 있지. 짐은 maintenance 돈이 많이 안 드니까.
그쵸, 그쵸. 짐은 사람들이 빼면은 아마
그리고 보통 coworking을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요즘에 보니까 coworking 넣고.
coworking space 이런 거.
왜냐면 집이 조그마니까 이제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답답하잖아.
아, 아직도 캐나다는 저기 리모트 많이 하죠?
리모트 많이 하지. 많이.
거기는 참 안 돌아간다. 그냥 딱.
땅이 크니까 리모트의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리고 뭐 일하는 방식이 다르니까 뭐 회사에 있다고 해서 뭐 걔네들이 뭐 눈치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참 그런 거 생각하면 아 캐나다가 참 좋았는데 그런 거는.
아, 어차피 뭐 리모트 하나 안 하나 내 할 일 하는 거니까 모르니까.
예. 근데 갑자기 콜 아웃이 오진 않죠?
아, 오피스를 없앴어.
그리고 아 없었어요?
아, 오피스가 없어. 피지컬한.
<laughs> 그래도 뭐 형식적인 거는 그렇게 갖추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없애버렸구나.
아, 없어. 아, 우리는 뭐 클라이언트 부르거나 이런 회사들은 그래도 남겨놓지. 직원들이 리모트를 해도. 근데 우리는 뭐 다 온라인으로 만나니까.
음, 와, 진짜 확실히다. 그런 거는 참 캐나다 참 신기하긴 해. 뭐 물가는 여전히 비싸고.
그것도 이제 정부에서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지금 그냥
아, 근데 그거 제가 있을 때도 그랬잖아요. 잡을 거다, 잡을 거다, 인플레이션이 No Frills, 로블로스.
그건 그래. 아, 근데 세계 회사가 다 해먹으니까. 라블로, 월마트, 메트로.
아, 그렇게.
아, 그리고 뭐 동네당 뭐 하나씩 있잖아. 여기처럼 이마트 옆에 롯데마트 있고 이러진 않잖아.
그치. 그 No Frills가 좀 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아니 우리 뭐 노프리 아니면 갈 데가 있나?
우린 No Frills밖에 없으니까.
거기 뭐 그나마 있어서 다행인 거지.
있어도 다행인 거죠.
무슨 farmers market 이런 거 있었으면 그거 두 배 가격 내고 사 먹어야 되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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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팁은 15, 18 그대로예요?
아, 팁은 한 20, 18, 20, 25 되는 것 같아, 요즘에.
그 15 잘 없어요?
15 잘 없어.
퍽이다, 진짜.
나 그래 15라고 하면 오히려 더 18 이런 거 줄라 그래, 일부러. 20, 25, 30도 봤어, 난.
아, 진짜, 씨.
30은 오버 아니냐?
아니, 형, 제가 지금 떠난 지가 지금, 제가 6월 달에 떠났는데 지금 뭐 4개월 만에 지금 그렇게 오르는 게, 아, 개오바예요.
아, 뭐 얼마나 뭐 밥을 먹여주는 것도 아니고.
아, 무조건 테이크아웃 해야 되겠네.
테이크아웃 해도 막 팁을 달라고 눈치를 주니까.
아, 근데 진짜 팁이 아니 4개월 만에 지금 또 그렇게 막 2, 3%씩 이렇게 인상이 된 건데.
근데 그런 약간 거부하는 그런 움직임도 있는 것 같더라고.
왜냐면 지금은 저도 들었지만 봤어요, 저도 16.5불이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단골일 때가 힘들어.
딱 1불 올랐어요, 1불. 이게 안 주기가 애매하잖아.
단골일 때 안 주기가 애매해. 근데 또 엄청 단골이 돼서 친구가 되잖아? 그럼 안 받더라고, 팁을.
아, 그러면은 저도 그런 경우에는 아예 no tip을 누르고 줘버려요.
안 받더라고. 음.
저 계속 그렇게 주잖아요. 처음에 아, 왜 그러냐고 하면서 막 현금으로 막 주려고 해요.
아, 네.
아, 괜찮다고 하다 보면은 걔도 결국에는 익숙해지더라고요.
아, 아, 맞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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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애매하게 단골이면은 줘야지 뭐.
그럼 줘야 돼요.
어,
요즘은 캐나다 가기도 힘들겠다. 뭐 특히 워홀하는 애들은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그, 그치.
렌트비가 너무 비싸니까.
맞아. 토론토보다 다른 도시 가는 걸 추천해, 나는. 캘거리 같은 데가 나을 것 같아.
그쵸.
어.
근데 또 캘거리를 안 가려고 하니까 사실 사람들이.
캐나다 1년, 그러니까 1년 살고 갈 거면은, 그러니까 캐나다, 좀 더 캐나다스러운 데를 가는 게, 아니, 뭐 캐나다스럽다도 사실 뭐,
이제 2년이에요. 예. 아, 밴쿠버보다는 토론토가 조금 더 버라이어티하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래서 밴쿠버 살면은 진짜 아시안밖에 없대요.
어, 그치, 거기는. 그래도 뭐, 캘거리 정도만 돼도 괜찮다.
근데 캘거리 아직까지도 싸요, 좀?
많이 올랐어, 거기도.
그러니까 왜냐면 거기 싸다고 할 때가 제가 있을 때인데 이주를 많이 시켰을 거니까.
아, 아, 온타리오에서 엄청 이사 갔어. 아, 그래서 거기 엄청 콘도 짓는 것 같더라고, 요즘.
아, 그래요? 그래, 맞아. 워홀 가려면 차라리 캘거리나 뭐 알버타 차라리 빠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할리팩스는 너무 멀고, 몬트리올도 좋은데, 거긴 이제 불어의 영향이, 영어만 해도, 그치,
근데 거기는 불어가 솔직히 저는 몬트리올 너무 좋았다니까요. 도시가 너무 멋있었고 사람들도 뭔가 좀 진짜 풍미가 있다고 해야 될까?
조금 더, 뭐라 그래야지? 아,
근데 불어가 필수니까. 저도 거기 한 두세 번 가봤지만,
아, 놀 때나 학생은 상관없는데 일하려면 필수긴 하지.
예, 아니 애초에 프랑스어로 인사를 해버리니까.
문서가 다 불어니까. 근데 거기 불어 수업 공짜로 알려주고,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정한 학원들이나 그리고 돈 줘, 들으면.
어, 그래요?
공짜 수업인데 돈 줘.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풀타임 들으면 내가 알기로 한 달에 백 몇십 불 준다고 하더라고.
어, 잠깐만, 너무 큰데?
파트타임 들으면은 가는 날에 뭐 몇십 불, 몇만 원씩 주는 거 같아.
어, 그래도 나쁘지 않네.
그래도 공짜에다가 돈까지 주면 안 할 이유는 없지.
어, 나쁘지 않은데? 아, 그러면은 몬트리올 갈만한데?
Thank you지 뭐.
거기서 공부하면은.
아니면은 그 몬트리올 안에 또 영어 쓰는 그 neighborhood가 있어.
아, 또 있어요? 따로?
거기 살면 돼.
저는 진짜 가보니까 영어를 되게 어눌하게.
그 사람들은 제2외국어니까. 퀘벡시티만 가도 안 통하는 데 많더라. 그러니까 그 여행 구역만 벗어나면, 관광 지역만 벗어나면 안 통하더라고.
많아요. 퀘벡이 더 안 통해요.
커피 한 잔 시키는데 다른 애 불러.
퀘벡 시티 쪽 가면.
그래서 그냥.
진짜 만약에 프랑스어 관심이 있거나 좀 한수 아는 사람들은 차라리 몬트리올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렇죠?
아, 그치. 약간 프랑스는 너무 진입장벽이 높고 언어에 딱 그냥 영어 하면서 프랑스어 하는 거 좀 배우고 하는 사람들은
차라리 몬트리올. 토론토보다 그래도 조금 싸다고 하던데.
훨씬 싸.
그쵸?
캘거리 정도 될 걸,
그 사람들도 이쁜 사람도 많고 잘생긴 사람도 엄청 많아요.
어, 맞아. 어차피 해외 가는 거. 아, 근데 내 생각인데 그냥 가면 다 하게 돼 있어.
진짜 부딪혀야 돼요.
아, 다 하게 돼 있어, 어차피.
맞아요. 근데 아예 기본이 없이 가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
아, 그치. 고생을 좀 더 하지.
불어에.
아, 아니면 오면 되고.
아, 그치. 아니, 아니면 돌아오면 된다는 거.
그치. 아니면 그냥 토론토 가든가. 그럼 되지 뭐.
맞아, 토론토 가면 돼. 근데 이제 비싸서 그렇지 집이. 역시 이렇게 형이랑 또 오랜만에 얘기하니까 또 캐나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얘기하고 여러분 뭐 오랜만에 캐나다 정보를 또 알려드려서 뭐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저희 잡담 속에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얼굴이 안 나오네. 오늘 이 갑작스런 캐나다 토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한 번씩 캐나다에 관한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현지에 있는 친구들이나 정보를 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제가 없는 게 아니니까 제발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